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는 이제 조리복, 검은색 조리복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그냥 어느 사이트에서 좀 가격을 싸게 주고 샀는데 재질이 괜찮은지, 혹시 괜찮다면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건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조리복을 너무 사고 싶었었는데, 자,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검은색 조리복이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이번에 샀거든요. 다 이제 한자로 돼 있는데, 이게 중국 거 같습니다. 그래서 가격이 좀 싸긴 쌌는데요. 좋으면 되지 않겠습니까? 여기 사이즈 보십시오. 여기 사이즈 보시면은 다 중국말로 되어 있습니다. XL 175 다시 샵 96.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일단 때깔은 너무 좋은데요? 보이십니까? 오, 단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잘 안 보이네요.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영상을 편집할 줄을 몰라서 최대한 그냥 빨리 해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지루하지 않게. 제 말투가 좀 지루한 편이긴 한데 뭐 어찌됐든 제가 한번 전신샷 봐요. 괜찮은 것 같습니까? 여러분들도 예쁜 것 같으면은 저에게 물어보시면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